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성령이여 우리 찬송 들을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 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 요한복음 사 장, 네, 사 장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사 장 펼쳐주셔가지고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요한복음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요, 이 요한복음을 많이 읽고 그 요한복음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뭐라고 하시는지를 잘 우리가 그걸 갖다가 깨달아야 돼요.
예, 다른 어떤 복음보다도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리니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라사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네가 남편 다섯이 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clears throat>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주의 성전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저희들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자리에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의 영혼의 생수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들어오셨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영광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죠, 그죠? 자, 우리 마음에는 우리의 구세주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분이 왕으로 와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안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세상이 험난하고 좀 거친 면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이렇게 그분의 인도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죠. 자, 우리 옆 사람을 바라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축복합니다. 네. 네. 자, 오늘 주일말 에, 말씀 선포 제목은요, 어, 주보 있는 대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의 의미. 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 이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요한이, 그죠?
자, 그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같이 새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사 장을 쭉 보면요, 예수님이 유대 지방을 떠나서 이제 갈릴리로 가야 되는데요. 그 갈릴리로 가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꼭 그 이제 그 사마리아를 거쳐가야 돼요. 네. 둘러가려면 엄청 머니까 거쳐가면은 사마리아라는 그 수가라는 동네를 거쳐가야 되거든요. 자, 거쳐가면서 그 사마리아의 여인과 이 나눈 대화가 여기 지금 이 성경의 사 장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이제 말씀을 나눈 이 말씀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거예요, 지금. 할렐루야. 예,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과 이십 절에 보니까 다음과 같은 대화를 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말하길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자, 구약에 보면요, 북왕국, 북왕국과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대가 갈라져 있었거든요. 제일 마지막 때 말라기 앞에 보면 갈라져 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리심산에 있었어요. 그럼 남왕국 유대는 예루살렘에 예배처를 하고 이렇게 드렸어요. 그죠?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 사마리아 여인이. 자, 예수님은 이 본문의 말씀에 있는 것 같이 그 사마리아 여인의 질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너희가 말하는 그리심산이나 유대에서 말하는 예루살렘 성전, 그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다른 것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예배할 때가 있는, 예배할 때가 오는데, 예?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 이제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한다? 이 말씀이 뭘까? 이 말씀은 북왕국 이스라엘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 것을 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배한 것이고, 예? 그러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은요, 그 족보를 따져보면은 예수님은 어디 지파입니까? 유대, 유대 지파 아닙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쭉 유대 지파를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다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난다 그랬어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은. 너희들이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거, 예? 그거는 정통이 아니라는 거지요.
진짜 하려고 그러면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야 된다. 그게 이제 그 유대, 유대 지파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딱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좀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한다. 그 말씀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유대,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정통을 바로 지금 믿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유대 지파에서 나셨잖아요. 그죠? 그죠? 그 유대 지파로 올라가면 어디로 올라갑니까? 그 야곱으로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 야곱으로 올라가면 또 어디로 올라갑니까? 이삭으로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삭 다음에 이삭으로 또 어디로 올라가지요? 아브라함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이 정통으로 지금 이렇게 쭉 내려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우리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들도 정통으로 딱 내려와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말이죠. 아브라함의 아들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 이스마엘 쪽으로 나간 사람들은 안 돼요. 정통이 아니야. 또 이삭 아들이 누굽니까? 에서와 누구죠 또? 야곱이죠. 그죠? 그러면 야곱으로 타고 내려와야 돼. 에서로 가면 안 돼요. 그런 그 정통이 쫙 있는 게 이게 바로 신앙의 정통입니다. 우리가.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 지파에서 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들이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는 제대로 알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유대 지파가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것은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난다고 그렇게 하신 말씀. 그걸 이해를 하겠죠, 그죠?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우리 성경 읽으면서도 그런 어, 이 문구를 우리가 잘 해석을 하고 그렇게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리심산에서 말고 예루살렘에서 말고 그랬잖아요. 그럼 계속 그러면 예루살렘에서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계속 하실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리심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 그 어, 산에서도 말고 이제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처럼 예배의 장소보다는 예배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지금 교회에서 예배, 예배 드리는데 참 많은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배를 드리는데 뭐 일 미터 이 미터씩 떨어져 있어야 되고 또 마스크를 또 끼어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난번에 엄청 심할 때는 교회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집에서 드렸어요. 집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 장소, 어? 장소가 중요하지는 않다는 거지요. 마음에, 마음에 이게 우리 주님께서 와 계셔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하지만 또 장소는 이런 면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한 곳에 모여서 이 기도나 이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은 자꾸 사람이 나태해져요. 인터넷으로 보세요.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인터넷으로 계속 들어보세요. 이게 말씀이 집중이 안 됩니다. 집중이 안 돼요. 그래서 성전에 나와서 이 교회가 또 주님의 몸된 교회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모여서 이렇게 집중하면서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또 경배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지요. 오늘 이거 보니까요, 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라고 했는데요. 그 신령이란 말은 뭘까요? 뭐 성경을 읽어보니까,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in spirit 이렇게 돼 있어요. In spirit. 그래, 성령 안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성령 안에서. 그리고 진정이라는 이걸 우리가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in truth, in truth.
이거 내 이거 내 유미다.
진리 안에서.
나 두 개야.
너희들이 예배를 드리더라도, 드리더라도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라 하는 겁니다.
이거 좀 이따 이거 이걸로 사 먹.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나와서 이렇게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드려도 예수님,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받으시고, 급박한 상황이 있어가지고 집에서, 그죠?
나이 두 개.
우리 가정에서 이렇게 드려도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드려도 주님은 받으신다는 겁니다.
이거 할머니 이거 이따가 주고 이거 이거 똑같은 돈 주고 이거 다 줄 건가요?
그래서 우리 보니까, 아, 오늘 이, 이 깨닫는 말씀이 이 신령 하니까, 아, 그거는 바로 성령을 말씀하는 거고, 진정 하니까 이거는 진리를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이거 넣고 나
진리. 그 진리 그거는 바로 말씀이거든요. 말씀이에요. 또 진리 그거는 바로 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물. 물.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와, 니고데모와 예수님이 이 대화를 나눌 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했잖아요. 그죠? 그 물. 그 물이 진리고 또 그 물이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이고 또 물이 예수님 자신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 오늘 우리 요한복음 사 장의 앞에 보니까 요 구절 앞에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 만나서 이 대화를 나누는 말씀 중에 여기 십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리와. 이 물, 이 물을 뭘 얘기하는 겁니까? 우물에 있는 그 물이야. 우리 먹는 물 있잖아요. 그죠? 먹는 물은 계속 마셔야 되잖아요. 우리가 물을, 물을 안 먹으면 사람이 죽어요. 물을 계속 마셔야 된단 말이죠. 이는 보통 물이에요. 우리가 보이는 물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내가 주는 물, 이게 바로 생수예요. 생수. 이 마음에 들어오는 이 생수. 보이는 물이 아니고 마음에 들어오는 생수, 그 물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내 영혼이 갈급하지 않는 거야. 그럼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 이 물을, 생수를 먹지 않으면은 내 영혼이 항상 갈급해. 아, 나는 과연 이 세상을 살다가 죽으면 어디로 가지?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내가 과연 내 생은 어떻게 될까? 내 영혼은 죽어서 어디로 갈까? 그런 걸 생각할 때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요, 불안해, 두려워. 그러나 예수님을 딱 믿고 이, 이 생수를 딱, 예수님의 그 생수를 딱 먹고 그 말씀을 먹으면은 내가 불안하지 않아. 기쁨이 막 샘, 샘솟아. 아, 내가 죽고 난 다음에 갈 내 본향이 딱 내가 생각이 나는 거야. 여기가 내 본향이 아니구나, 이 세상이. 저 하늘나라가 내 본향이구나. 그걸 내가 알게 돼요. 이 물을, 생수를 먹으면. 그래서 생수를 먹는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 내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 물이라는 의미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씀도 되고, 기록된 말씀도 물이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물이고, 그죠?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에 보니까 이 말씀이 있잖아요. 물과 피와 성령. 그건 뭐라 했죠? 이 세 개가 어떻게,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하나가 된다고 그랬어요. 물과 피와 성령은 하나이니라. 그래서 물이 참 중요하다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그 신천지 같은 거 보면은요, 앞에다가 뭐, 어? 뭐, 신, 신천지 예수 성전 해가지고 예수 이름을 떠 넣어놨고, 그죠? 그 자기가 그 이, 뭐야, 이만희 그 양반이 뭐 참 하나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순 엉터리고 사기꾼입니다. 예수 이름만 또 걸쳐놨고, 그 앞에다가. 그래서 사람들이 다 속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을, 그분의, 그분을 믿고 또 그분의 말씀을 믿고 또 그분이 보내주신 성령, 성령 그분에게 인도받는 것, 이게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진짜. 억만금, 몇십억을 주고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엄청 중요해요, 우리에게는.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예배 드릴지니라 한 이 말씀은요, 이건 하나의 교리도 아니에요. 기독교 교리도 아닙니다, 이거는. 이건 예배 본질이에요, 본질. 아버지와 아들과 또 성령 그분이 함께하는 거듭난 자들이 드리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라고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급할 때는 집에서, 뭐 차 안에서, 또 걸어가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 자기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는 의미를 깨닫는 사람은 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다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 즉 성령님으로 거듭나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 신자들의 예배를 말하는 거지요. 결코 아름답고 웅장한 예배당이나, 그죠? 세상에서 이름나고 유명한 사람들이 같이 막 모여서 이렇게 드리는 그 예배만 선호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배 장소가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이 얼마나 예배 드리는 방법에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가, 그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마무리 말씀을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시는 것은 예배 장소보다는 예배 방법이 중요하다. 그죠? 예배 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이 성령으로 거듭남을 체험한 사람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아, 이제 받으시겠죠. 그죠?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그런 사람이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에요. 즉, 다시 말해 예수님을 경험하고 또 체험해가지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의 심장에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뭡니까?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
뭐 세상에서는 우리 기독교를 보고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기독교회에 나간 사람들이 너무 강팍하고 못된 사람들이 많다고, 너무 못된 사람들이 많다고, 너무 강팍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교회에 나가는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야, 신자들이. 그게 왜 그런 평을 받습니까? 그건요, 이 안에 사랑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거야. 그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건 뭡니까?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십자가. 십자가의 죽으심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왜 자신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가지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달아, 달아가지고 피를 흘리게 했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요, 우리가 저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 아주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거든요. 불쌍한 마음으로 바라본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 가정에 예를 들어서 남편이 교회를 나가지 않고 나, 교회를 나가는 아내를 막 핍박하잖아요. 그죠? 그 아내를 자기 마누라 보고 교회 나간다고 막 핍박하잖아. 당신 교회 나가면 무엇이 쌀이 생겨 밥이 생겨 뭔데 막 하면서 막 핍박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핍박할 때 아내가 남편을 향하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어야 되겠습니까? 그 남편을 붙들고 싸워야 되겠어요? 서로 고함 지르면서 막 싸워야 되겠어요? 그, 그렇게 하는 그 아내는요, 사랑이 없는 거야. 그렇게 했을 때 그 남편을 주님의 사랑으로 보듬어야지요. 자기가 힘들고 자기가 가더라도 보듬어야 돼. 자꾸. 자기가 자꾸 자기가 낮아져서 그 남편을 이렇게 자꾸 사랑으로 보듬어야 돼. 무슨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어, 불쌍하게 생각해야죠. 반대로 남편은 나가는데 아내가 막 자꾸 이렇게 핍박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남편이 그 아내의, 아내를 보듬어야 돼. 불쌍히 여겨야 돼. 그래야만이 그 남편이 돌아올 수 있고 그 아내가 돌아올 수 있어요. 주님께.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요, 절대 돌아오질 않아요. 시간은 자꾸 길어져. 시간은 자꾸 길어져. 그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런 사랑이 없다는 거야. 이 밖에서 볼 때.
저도 마찬가지죠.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없는 그런 목사님들 많죠. 그래서 항상 기도하면서 주님께 사랑을 부어달라고, 내 마음에 사랑을 부어달라고 계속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지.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죠? 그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나도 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 내, 내 상황이 저랬지, 저랬지. 저도 우리 옛날에 장모님이 저를 위해서 엄청 기도 많이 하셨거든요. 십사 년, 십한 오 년 동안. 지금은 소천하셨는데 그때 저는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그 아침에 출근할 때 보면은 그 방에서 그냥 성경 펴놓고 읽으시면서 저를 위해서 막 기도하는 그런 걸 몇 번 봤어요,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그냥 그때는 저는 뭐 그냥 예수님을 몰랐으니까. 그 장모님이 흘린 눈물이 어떤 눈물이겠어요? 사위를 사랑하는 그 영혼에, 그죠? 그 불쌍히 여기는 그 주님의 마음, 그 마음으로 계속 이렇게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게 응답이 되잖아요. 십오 년 만에. 그래서 예수님을 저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주님께서 주의 종의 길을 가라고 해서 저는 또 그때부터 주의 종의 길을 가려고 작정하고 그렇게 시작했죠. 그게 벌써 이십 년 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사람을 두고 기도할 때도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네. 셋째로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은요, 이 사도 바울 선생 그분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보니까 예배란 말이 나와요. 예배. 그죠? 영적 예배. 여기 보니까 그 예배란 말이 헬라 말로 라트르레이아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사역, 신적인 봉사, 공적인 일, 뭐 이런 뜻입니다. 그 영어로 하면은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그 여기서 산제사가 나오는데, 산제사, 그죠? 산제사. 우리가 제사하면 어떤 생각이 나옵니까? 상을 이렇게 차려놔고, 그 위에 막 이렇게 뭐 음식물 올려놔고, 그죠? 뭐, 어? 이게 뭐 소, 돼지 잡아가지고 올려놔고, 이래가 하, 해가지고 이렇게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죠? 뭔가 이렇게 바치는 거. 근데 이 산제사는 그런 제사가 아니고, 산제사. 그런 제사는 하나의 죽은 제사야. 산제사는 뭡니까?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마음을. 내 마음을 주님께 올리는 거. 그게 산제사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산제사를 드리라 했잖아요. 그죠? 자기 마음을 낮추고 자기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게 바로 산제사예요. 그게 바로 영적 예배라는 거니까. 그게 바로 오늘 말씀드린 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거 일치돼요. 그게. 산제사는 그야말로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드리는 것이 바로 산제사이다. 그게 바로 영적 예배라는 거죠. 영적 예배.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예배라는 것이 뭔가, 이걸 우리가 한번 설교 이런 말씀을 듣고 다 깨닫기는 힘들겠죠. 그러나 이제 이 말씀을 볼 때 요한복음 사 장에 있는 이 말씀을 볼 때, 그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지니라 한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볼 때, 제 오늘 선포한 말씀을 항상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광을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